야, 향기 맡아볼래? 됐거든! 넌 뭘 완전 짝퉁 그런 거야?
좋아.
<laughs>
나 기다려.
인간들은 우리 종족을 절대 이해하지 못할 거야. 이 음악을 듣기 전까진 말이야. 이렇게 화려한 춤은 본 적도 없을걸? 기분 끝내주는데! 그래! 얻어맞는 기분은 어때? 여길 불태워버리고 저들이 다시 세우도록 도와야지. 그래야 다시 불태워버릴 수... 내 춤을 보고 마법의 즐거움을 알게 돼. 덤벼! 해봐! 덤벼! 내 망토 어때? 끝내주지? 난 또 혹시나 해서.
어, 또 날 지켜준 거야? 자기야, 고마워.
파티를 시작한다! 춤을 추게 하겠어! 귀를 열어주겠어! 아, 이런. 내가 여기 왜 왔더라?
난 너무 멋져. 하지만 안 되겠지? 우선 녀석들 걸 모두 빼앗고 그걸 휴지조각처럼 내던지며 웃는 거야. <laughs> 이게 아닌데. 아.